안녕하세요. 미니멀 곰순이입니다. 한 주 동안 잘 보내셨나요? 음, 저는 요번에는 일월 첫째 주 정산과 둘째 주 예산을 잡아보겠습니다. 방학이 이제 드디어 시작됐는데요. 제가 이제 애들이 학교를 안 간다는 이제 그런 마음에 마음이 편했는지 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어젠가 그제는 발리에서 생긴 일 혹시 아세요? <laughs> 되게 오래된 드라마인데 근데 제가 <laughs> 그거를 진짜 그날 새벽 다섯 시까지 다 보고 잠 아침에 다섯 시에 잠이 들었어요. 아, 조인성 너무너무너무 귀엽고 <laughs> 잘생겨서 빠져가지고 <laughs> 헤어나오지를 못했답니다. 안 보신 분은 없겠죠? 자, 일월 첫째 주 정산 한번 해볼게요. 예산을 일월 달에는 이십만 원씩 잡았는데 제가 그날 이제 항목을 분류를 안 해주고 그냥 이십을 여기다 한꺼번에 넣어서 다 써가지고 이렇게 영수증도 그냥 식비에 합쳐서 다 계산을 해버렸어요. 총 남은 금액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음, 영수증. 아, 그리고 이제 이천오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가계부를 사야 돼서 다이소를 한번 가야지 가야지 하는데 계속 주말에 날씨도 좀 안 좋고 눈이 또 많이 내렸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이제 쿠팡에 기름 시킬 일이 있어서 시키다가 거기서 보고 같이 구입한 거예요. 좀 작은 사이즈를 찾다 보니까 몇 가지 이제 고른 것 중에서 또 요게 크기가 좀 작고 제가 원하던 이렇게 모양이어서 요걸로 구입했거든요. 저는 다이어리를 따로 전에 한번 항상 다이어리를 쓰고 있는데 이번에는 예전에 무지에 갔다가 사놓은 다이어리가 있어서 이거를 지금 쓰고 있는데 이게 저한테는 좀 이렇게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좀 글을 많이 써서 이게 너무 좁고 <laughs> 몇 줄 쓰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쓰는 걸 좋아하는데, 왜냐면 원래 일기장을 썼었는데 일기를 요즘 안 쓰고 다이어리에다가 일기랑 같이 쓰다 보니까 이게 칸이 너무 좁고 종이가 너무 얇더라고요. 저한테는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이번 해에는 샀기 때문에 다 쓸 거고요. 다음에는 <laughs> 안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요 저는 여, 이걸 가계부로만 쓸 거라서 여기 항목엔 어, 쓴 사용량의 합계 금액만 쓸 거고, 여기 요거는 제 이제 사용 세세한 내역을 요렇게 쓸 거예요. 가계, 가계부로만 사용할 거예요. 이번 주. 조금 불편한 게 제가 원래 일요일부터 이렇게 토요일까지를 일주일을 잡는데 여기 월요일부터 이렇게 일주일, 일요일로 돼 있어서 어, 이거 합계 내기가 조금 약간 불편한 것 같아요. 좀 바꿔야 될 것 같은, 다시 일주일을 그냥 월요일부터 일요일로 이렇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예산은 이십만 원입니다. 요게 이제 지난주에 이만 오천 원 남았잖아요. 예산이 너무 적어서 이게 더 남길 수가 없더라고요. 사실 이것도 겨우 남겨왔답니다. <laughs> 이거를 제가 앞으로 생활비 이렇게 잔액을, 생활비 잔액을 따로 한 달 모아서 음, 별도로 저축해주고 한 달 모아서 별도로 저축해주고 이렇게 해서 따로 항목을 만들었고요. 이번 주는 음, 안 보일 것 같네. 일월 첫째 주 보이죠? 이만 오천 원. 방학 챌린지에도 넣고 싶고 한데 일단 금액이 너무 적어서 비상금도 따로 못 빼주고 요번엔 그냥 생활비 잔액에 다 넣어주겠습니다. 예산이 많아야 남기는 것도 많은데 그럴 수가 없어서. 음, 그리고 뭐 뺄 수 있으면 제가 비상금을 만 원씩이라도 빼려고 따로 항목을 빼놨고요. 그리고 제가 음, 한 육 개월 정도만 여기 이십만 원씩 따로 저축을 하려고 요 항목도 따로 만들어 놨어요. 이거는 전에 사용하던 거 그냥 이거 요거에다가 그냥 쓰려고 이렇게 해갖고, 그리고 음, 이것도 제가 이제 아동수당이 저희 아이들이 이번 연도에 끝나요. 그동안은 다른 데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끝나는 마당에 생일 전달까지 받잖아요. 그래서 그거 받을 때까지 따로 모아서 뭐 큰 돈은 아니더라도 작은 목돈을 마련해서 요것도 따로 저축을 해보자, 해보고자 이렇게 따로 모아놨어요. 지금 이십만 원은 통장에 있어서 여기, 여기 페이크머니로 일단 넣어놨고요. 그래서 저축해줄 게 없습니다. 제가 생활비 잔액을 따로 월 단위로 모아보려고 해서 이제 저축을 나중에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빠르게 이번 주 예산을 잡아볼게요. 둘째 주, 둘째 주 예산은 이십만 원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제가 원래 외식, 그러니까 식비에 십오, 외식에 뭐 삼만 원, 생필품 이, 기타 오 이렇게 나눴었는데 지금 예산이 줄어서 그냥 식비 하나로만 십오만 원을 넣고요. 텐. 외식비는 따로 빼지 않겠습니다. 어. 식비에 십오만 원을 넣고 생필품에 이만 원, 그리고 기타에 삼만 원. 이렇게 간단하게 예산을 짜봤습니다. 아, 이번 영상이 되게 짧아서 요거를 아마 이번 주에 안 올리고 다음 주 거에 합쳐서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찍어봤는데 아무튼 이게 만약에 다음 주에 같이 올라가면 음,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한 주 동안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